푸른꿈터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가사를 묵상하며 찬양드립시다.
우리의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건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얻으소서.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서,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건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서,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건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받으소서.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내 눈을 열어주소서. 주의 참된 가치 보도록 내 안에 계신 주님과 귀한 것은 없습니다. 내 손에 남은 것 없이 아낌없이 다 드립니다. 주님 한 분만을 위하여 한 방울도 남김없이.
존귀와 영광을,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을 받으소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나라와 권세 영광 모두 주님께.
존귀와 영광을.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을 받으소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나라와 권세 영광 모두 주님께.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받으소서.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받으소서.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주님께라면,
주님께라면 사랑 되었습니다.
사도신경하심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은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푸른꿈터 친구들. 자, 오늘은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의 본문 말씀 요나 4장 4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아멘. 자, 주객전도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주인은 손님처럼, 손님은 주인처럼 행동을 한다는 것으로 입장이 뒤바뀐 것을 뜻하는 말입니다. 자, 본문 말씀을 보시면 왜 요나는 여호와 하나님께 성을 냈을까요? 과연 어떤 상황이었길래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이러한 말을 하셨을까요? 한번 성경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자, 요나는 어떤 인물입니까? 그리고 요나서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아브라함일까요? 모세일까요? 요나겠죠, 당연히. 자, 요나의 이름의 뜻은 비둘기라는 뜻입니다. 비둘기라는 말은 아가서에서는 사랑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자, 요나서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1장 2절에서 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쳐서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하였음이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선가를 주고 배에 올랐더라. 아멘. 자, 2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외쳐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하였음이니라.
자, 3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요나의 행동이 나옵니다. 니느웨로 가서 외치라고 하였는데 니느웨란 곳은 어디일까요? 요나 시대에는 니느웨가 앗수르의 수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앗수르, 즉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천적, 한국 사람들과 일본 관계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수탈하고 죽인 이방 사람, 앗수르의 큰 도시 니느웨란 곳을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니느웨는 정말 문란한 지역이었습니다. 악법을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정반대로 행하던 지역이었죠. 그래서 요나는 자신의 조국인 이스라엘을 고통스럽게 한, 그리고 힘들게 한 앗수르의 도시 니느웨란 곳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싫었던 겁니다. 여기에서 생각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을 들은 선지자조차도 지금의 우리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100% 다 순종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인간 냄새를 풍기는 사람들입니까? 자, 요나는 여호와의 낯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가려고 욥바라는 항구 도시에서 다시스란 곳으로 가는 배를 만났다고 성경에 적혀져 있습니다. 이 다시스란 곳은 엄청나게 먼 곳이에요. 배를 타고 가면 엄청난 힘듦과 어려운 상황이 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리고 여호와의 낯을 왜 피하려고 하였을까요? 요나 시대 사람들은 신들이 지역별로 있는 줄 알았습니다. 예를 들면 경기도의 신은 하나님, 강원도의 신은 석가모니, 경상도의 신은 알라, 이렇듯 지역별로 신이 있어서 그 지역에서 벗어나기만 하면 그 신의 영향권에서 벗어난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요나가 생각했던 그런 신이 아니었습니다. 유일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요나는 다시스로 향하고 있는 배를 타고 항해를 하다가 큰 폭풍을 만나서 인간적인 방법을 다 동원하였지만 인간의 힘은 연약하죠. 결국 운에 맡깁니다. 바로 마지막으로 자신들이 믿는 지역 신들을 총동원하기 시작합니다. 얻어 걸려라 하는 거죠. 지역 신이니까 어느 한 신이 이 지역을 관할하면 그 신이 자신들의 기도를 듣고 폭풍우에서 건져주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폭풍우는 전혀 가라앉지 않고 더욱 강하게 비바람을 동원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요나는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자신을 바닷속으로 던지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래도 생사람을 바닷속으로 던지는 것을 좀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요나의 강력한 주장으로 결국 요나를 바다에 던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하신 큰 물고기가 요나를 삼키게 되는 것입니다. 이미 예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의 이러한 선택을 이미 아셨을까요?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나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의 손바닥에서 노는 인형일 뿐일까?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전혀 아닙니다. 푸른꿈터 친구들, 잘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마음대로 우리 인간들을 조종하실 수도 있으시겠죠. 당연히. 하지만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지으시지 않으셨고 선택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주셨을까요? 그리고 왜 자유의지를 주셨을까요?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었던, 그리고 자유의지를 주신 이유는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선택을 전적으로 믿고 기다리시고 인내하시는 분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잘못 선택을 할지라도 그 선택을 존중해 주시는 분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분이 우리가 믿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다시 오길 믿고 기다리시고 인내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사랑이고 위대한 사랑일까요? 여러분은 그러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엄청나게 소중하고 아름다운 사람들입니다. 꼭 여러분 기억하세요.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물고기 배에서 밤낮 3일 동안 있었습니다. 그리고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는 또 한 번의 기회를 얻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알 수 있죠. 바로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사랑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은 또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3장 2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너에게 명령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아멘. 자, 첫 번째와 똑같은 말입니다. 하지만 첫 번째와 다른 행동이 나오죠. 여기에서 예언자의 역할이 나타납니다. 바로 내가 네게 명령한 바입니다. 자신의 말이 아니라 오직 보내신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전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절대 쉽지 않은 부분이죠. 요나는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명령하신 말을 딱 하루 동안 다니면서 외칩니다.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요나는 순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였나요? 완벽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하신 대로 요나는 행동을 하였나요? 전혀 아닙니다. 요나는 그래도 아니 꼬아 보였습니다. 자신들의 원수인 앗수르의 도시 니느웨의 사람들이 구원받는 것을 보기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동해야 했고 니느웨는 구원을 못 받게 하고 싶고, 그래서 딱 하루만 선포하자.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이 말만 했다고 합니다. 정말 대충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요나의 말을 들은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왕 또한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앉아서 니느웨 전 지역에 조서를 내립니다. 3장 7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 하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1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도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에 눈앞에 만물이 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이렇게 국가적으로 회개한 니느웨, 한 지역을 회개로 살린 능력의 하나님의 종 요나는 어떤 행동을 하였을까요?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하였을까요? 4장 1절 말씀입니다. 자, 준비 시작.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자, 그리고 그 뒤에 2절, 3절에 막 기도인 듯 기도 아닌 생떼를 부립니다. 니느웨가 하나님 심판에서 구원받은 놀라운 기적을 보면서 죄인이며 이방인이던 앗수르의 니느웨는 구원을 받았는데 왜 택하심을 받은 선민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은 멸망했나요, 하나님?
도저히 요나는 납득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도저히 자신의 생각으로는 납득이 안 되는 거죠. 그 다음 구절 본문 말씀 4장 4절 말씀입니다. 자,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왜 도대체 무엇 때문에 너는 화를 내는 것이냐. 요나의 분노가 합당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하나님의 구원은 조건을 보지 않으시고 혈통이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께 진실로 진심으로 하나님께 낮아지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고 회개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들은 요나는 삐집니다. 정말 삐돌이죠. 그리고 진짜 고집이 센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모세는 기도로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하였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개가 빳빳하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않았고 불순종을 밥 먹듯이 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올리게 만드는 상황이죠. 그래서 요나는 니느웨 성을 나와 성 동쪽에 초막을 짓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아서 성읍이 어떻게 되는지 보려고 움직입니다. 참 쪼잔하고 쫌생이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하나님께서 그러한 요나에게 세 가지를 준비하십니다. 바로 박넝쿨과 그리고 벌레 그리고 열풍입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위해서 시원한 박넝쿨도 준비하셨고 동시에 박넝쿨을 씹어먹는 벌레와 안 그래도 뜨거운 나라인데 뜨거운 돌풍도 하나님께서 준비하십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은 박넝쿨의 시원한 그늘로 은혜만 베푸시는 분이 아니라 벌레와 뜨거운 열풍의 재앙도 친히 우리를 향해 보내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도사님이 정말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과 은혜만 주시는 분이 절대로 아닙니다. 환난과 고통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 환난과 고통을 주실까요? 신명기 8장 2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말씀하시죠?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 명령을 지키는지 보시려고, 즉 우리의 선택을 시험하시려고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광야를 걷게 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은 명확합니다. 이러한 체험을 통해서 구원은 인간들의 어떠한 노력과 수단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 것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깨닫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요나 같은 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고 거역하는 요나, 완고함의 끝판왕, 목이 곧은 백성의 후예답게 행동하는 요나의 모습을 보면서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을 봤음에도 하나님의 말을 청종하지 않고 거역하고 우상을 숭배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의 자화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비록 악독한 죄인이고 이방인이더라도 회개하여 돌아올 때 은혜와 긍휼로 구원하십니다. 스스로 의롭다 여기고 택하신 선민이라고 생각하더라도 회개하지 않으면 멸망케 하십니다. 예외는 절대로 없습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집사라고, 전도사라고, 장로님 아들, 딸이라고, 그리고 지금 교회를 다니는 거라고 구원을 얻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런 말도 않는 것에 사로잡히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겸손한 자세로 회개할 때, 그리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절대로 인간적인 것을 잘했다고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그리고 말씀 앞에 온전히 무릎 꿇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전적인 은혜로 말이죠. 그러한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세요. 전도사님은 모든 푸른꿈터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주기도문으로 푸른꿈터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